안녕하세요 여러분, 환경공학을 가르치고 있는 우쌤입니다. 이번 영상은 나합격 대기환경기사 실기 2019년도 4회차 기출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1번 문제 먼저 보도록 할게요. 전기집진장치에서 가장 많이 발생하는 현상인 재비산 현상과 역전리 현상의 방지 대책을 두 가지씩 적는 문제입니다. 먼저 재비산 현상과 역전리 현상이 무엇인지 알아보도록 할게요. 재비산 현상은 무엇이냐 하면 비저항이 10의 4제곱보다 작은 경우고, 역전리 현상은 비저항이 10의 11제곱보다 큰 경우를 뜻합니다. 이때 비저항이란 저항을 뜻하게 되는데, 저항이 작다는 것은 전하를 쉽게 얻지만 반대로 쉽게 뺏길 수 있는 것이 비저항이 낮은 경우, 반대로 비저항이 크다는 것은 내 전하를 한번 갖게 되면 절대 뺏기지 않는다라고 생각을 해주면 됩니다. 자, 그럼 이것을 생각하면서 방지 대책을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할게요. 그럼 첫 번째, 재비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비산은 비저항이 워낙 작기 때문에 전하를 쉽게 잃게 되고 또 쉽게 얻게 됩니다. 그럼 어떻게 되냐면 집진판에 붙어줘야 되는데 이렇게 집진판이 있다고 보고 이때 가운데에 방전극이 있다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분진이 들어오면서 방전극에 의해서 전하를 쉽게 받아서 집진극에 달라붙게 되겠죠. 하지만 재비산 현상은 비저항이 낮은 경우이기 때문에 전하를 다시 뺏기게 돼서 다시 밖으로 나오게 됩니다. 즉, 집진판에 달라붙어야지 분진을 제거할 수 있는데 달라붙지 않고 다시 튀어나오게 돼서 처리하기가 어렵게 되는 것이죠. 그럼 반대로 생각을 해보면 역전리 현상은 한번 달라붙게 되면 잘 떨어지지 않는 것입니다. 그럼 어떻게 되는 것이냐면 먼저 전하를 받게 돼서 집진판에 달라붙게 됩니다. 그러면 일정량의 전하가 중화가 되어서 양극을 계속 유지해 줘야 되는데 이 집진판 자체가 음극을 띠게 돼서 또 다른 먼지가 달라붙지 못하고 다시 튕겨져 나가는 역할을 하게 되는 것이죠. 따라서 재비산 현상과 역전리 현상이 자주 발생할수록 집진 효율이 떨어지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럼 방지 대책은 무엇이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먼저 재비산의 방지 대책을 먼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비산의 방지 대책으로는 처리가스의 속도를 낮추는 방법이 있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암모니아를 주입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한 가지만 더 적어보자면 집진극에 배플을 설치해주면 됩니다. 암기를 할 경우에는 이 세 가지 모두를 암기해줘야 되는데 답을 적을 때는 확실한 두 가지만 적어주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역전리 현상에 대한 방지 대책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황 함량이 높은 연료를 주입해 줍니다.
또 무엇이 있냐면 SO3나 TEA를 주입해 주면 방지가 되고, 그 다음 마지막으로는 전극의 청결을 유지해 줘야 됩니다. 마찬가지로 이 세 가지를 모두 암기하신 다음에 답을 적을 때는 자신이 확실한 것, 그것을 두 가지 적어주시면 됩니다. 그럼 다음 문제 보도록 할게요. 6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황화수소가 5% 포함된 메탄을 공기비 1.05로 연소할 경우 건조 배기가스 중에 SO2 농도 ppm을 구하는 문제입니다. 단 황화수소는 모두 SO2로 변환된다 나와 있네요. 그럼 먼저 식을 한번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것은 건조 배기가스 중에 SO2 농도이기 때문에 SO2의 농도 ppm은 어떻게 구할 수 있냐면 건조 배기가스이기 때문에 GD, 그 다음에 SO2, 그 다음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것은 ppm 단위이기 때문에 곱하기 10의 6제곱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문제의 조건을 이용하여서 풀어보도록 할게요. 먼저 첫 번째, 이론 공기량 A0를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먼저 반응식을 세워줘야 되는데 먼저 황화수소에 대한 반응식을 세워보도록 할게요. 황화수소가 연소되는 것이기 때문에 1.5개의 산소와 만나게 되어서 SO2와 H2O가 형성이 됩니다. 그 다음에 메탄은 두 개의 산소와 만나게 되어서 이산화탄소와 두 개의 물이 형성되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 이때 메탄에 포함된 황화수소가 5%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황화수소는 5%, 그럼 황화수소를 제외한 메탄은 95%가 존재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구할 때 이론 산소량을 먼저 구한 후에 이론 공기량을 구할 수 있다는 걸 다 알 수 있죠. 그래서 이론 산소량 A0는 이론 공기량 O0 나누기 0.21로 구할 수가 있습니다. 이때 황화수소는 1.5몰에 대한 것이 나오지만 이때 가스 내부에는 5%만 함유하고 있기 때문에 0.05를 곱한 값이 발생한다. 그 다음에 메탄도 마찬가지로 100%가 존재하는 것이 아닌 95%가 존재하기 때문에 0.95 곱하기 2에 해당되는 것이 해당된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계산기에 넣어서 그대로 계산을 하게 되면 9.4048, 그 다음에 몰비로 구한 것이기 때문에 몰 per 몰이 나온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두 번째 GD를 구해보도록 할게요. GD는 건조 배기가스. 건조 배기가스는 어떻게 구할 수 있냐면 실제 가스량이기 때문에 공기비 마이너스 0.1 곱하기 이론 공기량 플러스 건조이기 때문에 물을 제외한 것을 더해주면 됩니다. 자, 그러면 한번 구해보도록 할게요. 공기비는 몇으로 주어져 있냐면 1.05로 주어져 있고, 그 다음에 이론 이론 공기량은 1번에서 구했기 때문에 9.4048을 대입해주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산화탄소는 어디에서 발생됐냐면 메탄의 반응식에서 발생이 됐는데 1몰만큼 발생이 되지만 95%만 존재하기 때문에 0.95를 더해주면 되고, 마찬가지로 SO2도 1몰만큼 발생을 하지만 5%만 함유하고 있기 때문에 0.05를 대입해주면 됩니다. 따라서 계산기에 그대로 대입을 하게 되면 8.9 몰 per 몰이 나오게 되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 따라서 SO2의 농도를 바로 구할 수가 있습니다. SO2 ppm 단위는 어떻게 구할 수 있냐면 실제 건조 배기가스량 8.9분의 그 다음에 SO2의 양이기 때문에 0.05를 대입해주면 되겠죠. 그 다음에 ppm 단위로 구해야 되기 때문에 10의 6제곱을 해주면 됩니다. 따라서 계산기에 그대로 대입을 하게 되면 5617.9775 ppm이 나오는 것을 알 수가 있죠. 따라서 답을 구하기 위해서는 소수점 둘째 자리까지 표현을 해야 되기 때문에 5617.98 ppm으로 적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다음 문제 보도록 할게요. 8번 문제입니다. 8번 문제는 흡착제의 양을 구하는 것이기 때문에 프로운들리식을 암기하고 있다면 충분히 풀 수 있는 문제입니다. 그럼 한 번 더 한번 적어보도록 할게요. 프로운들리 흡착식은 흡착제의 양 m분의 x, 이거는 k 곱하기 c의 n분의 1이 됩니다. 이때 k와 n은 문제에서 주어지는 상수값이기 때문에 문제에 있는 것을 그대로 대입만 해주면 되는 것이에요. 자, 그럼 한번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단위는 60ppm 그리고 5ppm으로 주어져 있기 때문에 따로 단위 환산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 흡착제의 양을 구하는 것이기 때문에 m에 대한 식으로 바꿔보도록 할게요. 흡착제에 대한 양, m에 대한 식으로 바꾸게 되면 m과 우측에 있는 것이 자리가 바뀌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k 곱하기 c의 n분의 1제곱분의 x가 되는 것을 알 수 있고, 그 다음에 x값은 무엇이냐면 흡착된 양이기 때문에 유입량에서 배출되는 양을 빼준 값이 해당되고, 그 다음에 K값은 0.015로 주어져 있으며 C값은 무엇이 되냐면 배출되는 양으로서 5를 대입해주면 됩니다. 그리고 n분의 1은 4라고 했기 때문에 4를 대입해주면 되겠죠. 그래서 계산기에 그대로 대입을 해서 계산을 하게 되면 5.8667g per 리터가 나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것을 이용해서 흡착제의 양을 구해야 되기 때문에 흡착 용량을 곱해줘서 이 리터 단위를 소거시켜 줘야겠죠. 따라서 흡착제의 양 양은 1번에서 구했던 5.8667 곱하기 200을 해주면 됩니다. 그래서 계산을 하게 되면 1173.34g이 나오게 되고, 문제에서 별다른 조건이 없기 때문에 소수점 둘째 자리까지 표현한 1173.34g이 답이 되게 됩니다. 자, 그럼 다음 문제 보도록 할게요. 11번 문제입니다. 11번 문제는 상대적으로는 빈도수가 낮지만 4과목 기준으로 보았을 때는 가끔 출제가 되기 때문에 암기를 해주셔야 됩니다. 자, 이것은 단순 암기이기 때문에 어떤 종류가 있는지만 한번 적어보도록 할게요. 용액 전도율법, 그 다음에 적외선 흡수법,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자외선 흡수법, 그 다음 네 번째는 정전이 전해법, 그 다음 마지막으로는 불꽃 광도법이 있습니다. 자, 이런 것들 암기할 경우에는 앞글자를 따서 암기법을 만들어주는 게 좋은데, 제가 가끔씩 암기법 만들어주는 걸 참고해서 자신만의 암기법을 만들어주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다른 학생분들과 공유하면서 그런 지식을 쌓는 것도 중요한 부분이겠죠. 자, 그러면 2019년 4회차에 대한 기출문제는 여기까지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그럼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